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옥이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집에서 이제 이것도 분갈이 좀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이거 외신금요. 요 세멘트 화분요. 이거 세멘트로 제가 만든 화분이잖아요. 만드는 화분인데 여기다가 이제 조금 한 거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됐어요. 이거 뿌리 좀 보세요. 이렇게. 근데 그때는 뭐 몰라서요. 모래만 가지고 심었더라고요. 보니까 흙이 조금 섞인 듯 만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심어놨어요. 네, 이거 조금 상토 좀 더 섞어서 이거 이제 분갈이 해야 되겠어요. 해기가 힘드니까 한번 하면 해기 힘들어요. 이거 가시 찔리고 그랬어요. 저 뽑으면서 뿌리가 이렇게 많으니까. 이거 이런 뿌리 보셨어요? <laughs> 엄청납니다. 이거 어떻게 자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화분은 이제 여기다가 예쁜 데다가 이제 심어줘야지. 이거 너무나 투박하고, 그래도 저 나름대로 이거 세면으로 이 정도 만들면 잘 만든 거죠. 그쵸? <laughs> 지금 PR 시대라서 제가 제 자랑하고 그래요. 예. 아우, 이 가시 있어서 만지기도 무서워요. 이제 한번 찔렸지만은 이거를 이렇게, 아우, 굵은 뿌리 잘라도 될랑가 모르겠다. 이거 자를래요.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, 이거 들어가면은, 아이고 아파. 이 정도 이렇게 될 건데요. 어떻게 괜찮나요? 이거 화분이 좀 적나? 근데 이거 화분에 깊이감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걸로 결정했습니다. 자, 이걸로 그래 해서 여기다가 분갈이 해줄게요. 초점이 맞는지 지금요 햇빛이 모처럼 났어요, 우리 집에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휴일인데요. 지금은 설 대목이라 어디 막 벌벌 다니기도 좀 그렇고 해서 집에서 그냥 분갈이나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에 기존에 쓰던 데다가 상토를 조금 더 섞어 봤어요. 여기 이제 란석 조금 깔았고요. 근데 이제 흙을 어떻게 넣습니까, 이거? 이래가지고 이게 큰일이네.
아, 이거 큰일 났네. 신기가 그래 살짝 들어가지고 흙을 넣어줘야 되겠어. 여기다 대고 다 됐어요. 괜찮죠? 똑바로 심어졌나요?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거는 됐고. 자, 이 아이는요, 엘크혼인데요. 이렇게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1년이 됐어요, 이것도. 그리고 안에 쏙 들어가게 심었던 애가요, 지금 이렇게 양가위로 나왔죠. 여기 하도 다 해서 이거 손톱끝이 다 마모됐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어머, 왜 이렇게 바뀌었어? 아, 나오네요. 알아, 차차. 아, 이렇게 뿌리가 다.
아, 뿌리가 정말 좋죠, 이거. 완전 좋습니다. 이런 거 좀 이렇게 훑어내고, 기본 굵은 뿌리만 이제 심을 때 이렇게 많이 떨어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잔뿌리 같은 거는 뜯어내고, 이것도 가만 보니까요, 옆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왔잖아요. 그러면 원래 뿌리가 싹아요. 이거 다 싹았잖아요. 이거는 이게 잔뿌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, 중간에 뿌리는 삭아버린 것 같아. 잘라야 되나, 째야 되나? 이게 다 잘랐어요. 왜냐면 여기 요거 원 엄마 같은데, 이런 건 어떻게 해야지? 뿌리를 목대에 붙었던 뿌리는 좀 뜯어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거. 이제 여기서 나와야 되는. 그러면 여기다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, 아까워라. 여기다 이렇게 깔고, 이거 알코올이 뭐 그래 값어치가 있나. 이거 여기 하고 좋은 거 심으려 그랬는데 전혀. 근데 여기 쌍두라서 여기 네, 드디어 완성됐네요. 잘 심어졌나요? 아, 오늘 분갈이 두 아이 했는데요. 아, 정말 힘들었어요. 저 매신금은요, 손에 자꾸 가시가 막 찔리고 막, 괜히 뽑았나 싶은 정도로 후회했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